네, 어, 이 세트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힘든 경기가 될 수도 있었는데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승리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뭐 저도 이제 일 세트는 깔끔하게 이겼다 생각하고 이 세트 경우에 유리했을 때 약간 흔들리는 경우도 조금 있었지만 아무래도 승리로 마감 지었기 때문에 만족스러웠던 승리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합적인 부분에서 또 이제 선수들이 수행을 되게 잘해줘가지고 어, 이렇게 좋은 경기 결과 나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기본적인 것들을 잘 지켰다고 생각하고 음, 아무래도 턴 개념에서 좀 잘 썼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원하는 대로 좀 잘 이끌어간 것 같아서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잘 이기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뭐 저희 팀 라이너들이 라인전을 잘하기도 했고 아무래도 오브젝트 한타가 가장 중요한 메타 같은데 그럴 때마다 저희가 한타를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했는데 그런 부분이 오늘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이 좀 잘한 것 같습니다. 음, 이 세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저희가 많이 앞선 상태에서 역전을 좀 당했다 보니까 그래도 저희의 좀 힘이 남아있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했었던 것 같고 아무래도 저희가 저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한타는 더 잘한다고 생각이 들었었고 그래서 그냥 잘하면은 이길 수 있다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오가면서 역전각을 또 봤던 것 같습니다.
네, 어, 계속 유리했었지만 좀 약간 이제 불리한 상황 나왔을 때 똑같이 불리한 상황보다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을 계속 소통하면서 어, 소통하면서 그런 콜들이 나왔던 것 같아요. 어, 정말 말 그대로 정신 없을 정도로 시간이 되게 빠르게 이제 흐른 것 같은데요. 또 하지만 또 이제 앞으로 경기가 계속 있, 있기 때문에 어, 또 이후의 경기들을 계속 잘 준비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네, 저도 너무 약간 힘들었었다고 생각이 들었었고, 어, 막상 그런 일정들을 소화하고 나니까 지금 드는 생각은 그냥 정말 재밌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아무래도 많은 경기를 뛰다 보니까, 어, 그냥 선수로서, 음, 그냥 너무 좋다라고밖에 생각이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제 상황이 조금 어려웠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콜 자체도 된다 안 된다로 살짝 나뉘다가, 어, 저희가 어, 다 같이 갑자기 끝내자라는 콜이 나왔었고, 또 이제 트런들 기둥을 활용해서, 어, 그런 부분을 잘 활용하면은 우리가 타워 미는 속도도 빠르고, 어, 속도가 될 것 같다라고 하면서 그냥 같이, 에, 믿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뭐 기자실 인터뷰 아닐 때도 잘한다고 생각이 들어서, 예, 뭐 딱히 <laughs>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아무래도 그냥 매 경기 최선을 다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다음 젠지전은 이제 패치가 바뀐 버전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어, 좀 약간의 기간은 있지만 또 패치된 챔프들 또는 메타 다양하게 시도해 본 다음에 어, 티어 정리나 운영적인 부분 정리 잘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패치가 바뀐 만큼 어, 패치 적응을 잘 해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아무래도 어, 지금 패치랑 엄청나게 크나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 안 해서 지금 폼 그대로 유지만 한다면 어, 젠지전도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아직 뭐 챔프가 할 수 있다 없다 이게 확정된 부분을 듣기 전까지는 크게 신경을 쓰고 있지 않았어요. 왜냐면 대회 때 바로 쓸 수 없으면은. 근데 이후에 이제 또 지켜본 다음에 어느, 어느 이제 챔프 성능이나 또는 이제 조합에 맞는지 이런 부분을 좀 많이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항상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또 좋은 경기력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힘든 일정 속에 팬분들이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삼 라운드 들어와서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 다음 젠지전에도 어, 응원 같이 해주시면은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멋있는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